안녕하세요. 영선배입니다. 오늘은 한국카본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국카본의 지난 오 년간 주가를 보면 최고가는 만 육천이백 원이네요. 오십이 주 최고가가 만 육천이백 원인데 이 회사의 가장 높은 주가이고, 어, 가장 낮은 주가는 지난 코로나 때 삼천구백팔십오 원이었고 오십이 주 최저가는 만 삼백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오천육십억이고 코스피 삼백사십이 위 종목입니다. 지난 한 달간 외국인 기관의 순매매 거래량을 보시면 외국인이 약 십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는 일정 부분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런 화재라든지 사고 관련 뉴스가 계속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불성실 공시법인이 지정이 되었네요. 이 기사 살펴보니까 그 주주총회 소집 결의 및 현금 현물 배당 결정의 지연 공시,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이상 변경 사실 또는 결정 관련 공시 불이행을 했기 때문에 불성실 공시법인이 지정되었다라고 이래 나와 있는데, 아마 결산 이사회 이후에 이렇게 진행되어야 할 공시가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아서 불성실 법인이 지정되었고 벌점은 육 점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벌점이 육 점이니까 어, 최소 한 점당 사백만 원 이상의 벌점이니까요. 그리고 이게 점수가 올라갈수록, 어, 벌점의 제재금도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법 많은 벌금도 낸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이 화재가 났다고 하면 아마 생산 설비에 영향을 이렇게 미칠 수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 매출액이라든지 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영향이 좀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뭐 밑에 보면 공급계약 이렇게 기사들도 있긴 한데 최근에는 어쨌든 사고 관련 기사가 좀 눈에 보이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회사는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십칠일 탄소섬유 및 합성수지 제조를 주 사업 목적으로 설립되었고, 낚싯대 재료인 카본 시트를 생산하며 천구백팔십사 년 설립 출범하였으나 이후 엘엔지의 수요 증대와 더불어 엘엔지 운반선 화물창의 핵심 부품을 생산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고유 문화인 온돌 문화에 영향을 끼치는 바닥 장식재의 필수 재료인 글래스 페이퍼를 생산하고 납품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그리고 펀더멘탈 보시면 퍼나 피비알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고요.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출액은 이천이십 년 사천백십칠억, 이천이십일 년 삼천육백칠십팔억, 이천이십이 년 삼천육백구십삼억으로 이천이십 년 대비 매출액이 좀 빠진 이런 상황이고, 영업이익은 이천이십 년 칠백오십칠억, 이천이십일 년 삼백이십칠억, 이천이십이 년 이백사십팔억으로 어, 이렇게 하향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의 시장 컨센서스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 것이다 라고 이렇게 시장에서는 추정하고 있네요. 자, 최근에 이 공시된 내용들 다트에서 제가 캡처해 왔는데요. 뭐 생산 중단, 재해 발생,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이런 공시들이 눈에 보입니다. 사업보고서는 지난 삼월 이십일일 날 공시되었고, 이 회사의 본점 소재지는 경상남도 밀양에 있습니다. 어, 회사의 연혁 살펴보시면요. 음, 주요한 최근 이런 이천십오 년 이후 주요한 이런 경영사항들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슬로바키아 법인, 영국 법인, 합자회사 출자, 뭐 설립, 지점 설치 이런 등의 내용들이 있네요. 그리고 이 회사의 주식의 총수는 사천삼백이만 이천백육십오 주를 이렇게 유통되고 있네요. 자사주를 빼고. 사업의 개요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산업의 특성은 엘엔지 운반선용 단열 판넬 사업은 조선해양 부분의 산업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글라스 페이퍼는 바닥 장식지에 들어가는 필수 재료, 그리고 탄소 섬유, 유리 섬유는 강도와 탄성에서 매우 우수한 성능을 나타내어 사용 범위가 다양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회사는 엘엔지 운반선용 단열 판넬과 글라스 페이퍼 그리고 탄소 유리 섬유를 이렇게 주요 제품으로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천연가스 운송에 필요한 엘엔지 운반선이 지금 주목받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서 뭐 이렇게 매출이 늘어날 거다라고 하는 얘기겠죠. 그리고 글라스 페이퍼는 내열성, 치수 안전성, 전기 절연성 등이 우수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온돌 문화를 근간으로 하는 국내를 비롯하여 중국, 터키, 장판권 문화 확산에 수요 증가가 진행 중이다라고 나와 있고, 탄소 유리 섬유 복합 소재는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뭐 회사는 뭐 자기가 만드는 제품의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회사는 그렇게 얘기해도 우리는 냉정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자, 영업계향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럽의 러시아산 가스를 대체할 엘엔지 공급망을 모색하고 있음에 따라 새로운 물량이 추가될 전망이다 라고 나오는데, 아마 그 조선 이런 배를 만드는데 이런 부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우리나라 중공업들의 해외 수주 물량들을 기사들을 살펴보시면 한국카본의 이런 이제 기자재 이런 요쪽 사업의 물량의 예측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탄소 유리섬유 사업 부분은 지속적으로 항공, 자동차, 풍력, 건축 주요 시장 분야에서도 꾸준히 신규 적용 개발을 지속하고 있을 뿐 아니라 해외 시장 개척에도 지속적으로 활발하게 수주 활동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영업은 앞으로 뭐 잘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을 이렇게 희망찬 전망을 회사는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 사업에 대한 전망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사는 소재 사업의 알앤디 개발 역량을 중심으로 경량화 부품 적용 소재를 풍력, 항공 및 자동차 시장에 집중하고 우수한 글로벌 기업들과 함께 기술력을 확보해 나갈 뿐만 아니라 글로벌 복합 소재 회사로 도약하기 위한 준비로 현지화 전략 및 지속적인 기초 핵심 부품 개발과 국책과제에도 선두 기업으로 참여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주요 제품은 카본 시트, 절연 적축물, 엘엔지 보냉재, 지피, 디에프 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용도는 카본 시트는 낚싯대, 항공용 레저용이 있고, 그리고 산업재로는 절연물, 엘엔지 운반선, 단열 보냉재, 건축자재, 회로 기판 등 이런 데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산업재로 이렇게 쓰이는 매출이 대부분이네요. 팔십구 점 팔칠 퍼센트 매출액의 대부분은 이제 산업재로 이렇게 제품이 생산되고, 이제 낚싯대나 레저용, 항공용으로 하는 일반재는 십 점 일삼 퍼센트 정도의 매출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업재 매출이 삼천삼백십억 정도 되네요. 그리고 일반재 매출이 삼백칠십삼억 이 정도 규모인 것 같습니다. 최근 삼 년간 연결 매출 실적을 보면 그 매출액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삼천육백구십이억이죠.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은 삼천육백칠십팔억인데 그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은 거의 비슷한데 이십 년도 대비해서는 매출액이 많이 줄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사천백십육억 정도의 매출이 있었는데 매출액이 줄었고요. 뭐 판매 경로 및 방법 및 전략 이런 부분들은 뭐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국내 조선사를 대상으로 엘엔지 선박용 단열 판매 영업을 확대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 조선사가 그 엘엔지선을 수주해야 물량이 더 추가되는 그런 형태일 것으로 예상되네요.
주요 계약과 연구개발비 그리고 특허권 이런 부분들도 회사는 사업보고서에 공시하고 있는데요. 연구개발비는 매출액의 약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 정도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연결 재무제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회사의 현금성 자산은 지금 이십 년도보다는 줄어들었지만 이십일 년보다는 현금성 자산이 좀 늘어서 오백삼십오억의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고, 매출 채권도 어, 좀 늘었네요. 삼백구십이억의 매출 채권을 가지고 있고, 재고자산이 많이 늘었습니다. 천오백육십이억의 재고자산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재고자산이 이십 년, 이십일 년보다 많이 늘었는데, 그 이십 년보다 이렇게 매출이 줄었는데 재고자산이 늘었다는 것은 이제 뭐 회사의 내부적인 사정은 알 수 없지만 제품이 잘 판매가 되지 않아서 늘어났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뭔가 앞으로 많은 매출을 일으키기 위해 주문을 많이 받아서 나가기 전에 물량이 많이 있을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정확한 건 알 수 없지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현재 지난 삼 년간 이렇게 봤을 때는 영업이익이 많이 줄고 있지만, 그리고 매출액도 이십이 년 전보다 줄었는데 재고자산은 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체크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매출액은 삼천육백구십이억이고 영업이익은 이백사십칠억, 이천이십이 년도 영업이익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는 삼천육백칠십팔억, 영업이익은 삼백이십칠억, 이십 년도는 사천백십육억, 영업이익은 칠백오십칠억인데 이 년 전 대비해서 이천이십이 년도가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많이 줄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별도 요약 전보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별도 기준에서도 이렇게 재고 부분이 많이 늘었네요. 재고 부분이 천사백칠십일억이고 매출 채권은 삼백오십이억, 현금성자산은 사백팔십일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별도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줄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간 별도 기준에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삼 년 연속해서 줄고 있네요. 이런 부분들은 한번 흐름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배당은 배당도 지난 삼 년간 지속적으로 줄었습니다. 백팔십 원, 백오십 원, 백삼십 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백삼십 원을 배당했고, 어, 결산 배당은 지금 십팔 회 연속 배당을 하고 있고, 최근 삼 년간 배당 성향은 일 점 사오 퍼센트, 최근 오 년간 배당 성향은 일 점 육칠 퍼센트를 이렇게 하고 있고, 재고에 관한 사항도 나와 있네요. 일반재와 산업재 이렇게 재고를 나누고 있는데, 산업재와 일반재 모두 재고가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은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주에 관한 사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회사 지분의 이십삼 점 삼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소액주주가 육십팔 점 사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서 대략 구십일 퍼센트 정도가 최대 주주와 소액주주들이 가지고 있고, 나머지 포지션들은 한 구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회사는 상장사 하나와 비상장사 여덟 개사로 아홉 개사의 이런 계열회사가 있는 그런 그룹인 것 같습니다. 기업 집단의 명칭은 없네요. 그리고 한국카본의 출자회사는 지금 경영참여회사가 일곱 개사, 단순투자회사 열한 개사에서 총 열여덟 개사에 이렇게 경영참여를 하고 있고, 현재 장부가액 지분은 백칠십삼억 정도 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제재 관련 사항이 있는데, 어, 연결회사가 캄보디아에 현지 법인을 세웠는데 그 이렇게 임차권 관련해서 문제가 있었는데 뭐 이렇게 진행하지 못했다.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게 이천십 년도에 이렇게 발생한 사건이고 뭐 연결회사에서 제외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기록해 둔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한국카본이 오천억 정도 시총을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나온 이런 리포트는 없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에 나온 리포트가 있더라고요. 원자재 가격 하락으로 원가율이 개선될 예정이다. 목표가는 만 구천 원이라고 했는데 지금 만 구천 원 아니죠. 그 당시 만 구백 원이었네요. 작년 십일월 십사일에 지금 그 비슷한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뭐 그 당시 이제 가장 마지막에 나온 리포터로는 뭐 이렇게 수익률이 개선될 거다라고 이렇게 전망하는데, 아까 시장 컨센서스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개선될 거라고 이렇게 좀 전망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제 전망이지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죠. 어, 오늘 짧은 시간 한국카본이란 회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실은, 어, 이게, 어, 이 회사가 만드는 제품들이 뭐 이렇게 엘엔지선에 들어가는 판넬이라든지 뭐 바닥재 그리고 탄소 유리 섬유를 만든다고 하는데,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생활하면서 접하기는 좀 어려운 제품이라서 사실 어떤 회사인지 정확하게 알기가 어려웠는데, 이 사업 보고서를 잠시 읽어봄을 통해서 한국카본이란 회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렇게 기사도 좀 잘 살펴보고요. 최근에 이렇게 사고도 많이 나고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등 여러 가지 이런 누락들도 조금 일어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런 카본 이런 제품의 이런 수요들은 좀 앞으로도 이렇게 산업에서 좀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어, 유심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국카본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